안녕하세요, 친구들. 사도신경으로 예배드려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믿음밭, 소망밭, 사랑밭 멋쟁이 친구들, 하나님께 찬양할 준비됐나요? 그럼 다 같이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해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너를 만드시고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너를 만드시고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늘과 땅 모든 만물, 하늘 나는 새와 물고기, 온갖 동물 그 무엇보다 너를 만드시고 심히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너를 만드시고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늘과 땅 모든 만물 하늘 나는 새와 물고기 온갖 동물 그 무엇보다 너를 만드시고 심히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너를 만드시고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내 길의 빛. 시편 119편 105절 말씀 아멘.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내 길의 빛. 시편 119편 105절 말씀 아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창세기 15장 1절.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창세기 15장 1절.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창세기 15장 1절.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창세기 15장 1절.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항상 기뻐해 쉬지 말고 기도해. 범사에 감사해 주만 바라보면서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너와 함께 하시리라. 여호수아 1장 9절. 아멘.
우와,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최고예요. 우리 이 시간에는 하나님께 고백할 거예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예요. 이 시간 저를 만나주세요. 라고 우리 함께 하나님께 고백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 머리로 마음으로 하나님 생각하고 있나요? 우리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찬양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우리가 누구라고요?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어디에서? 언제? 우리가 뭐 한다고요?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들어요. 우리 친구들이 머릿속으로 마음으로 딴 생각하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새 생명의 어린이. 우와, 오늘 또 너무 씩씩하게 잘하는데 왜 이렇게 잘하지? 뭐라고? 아, 하나님의 리더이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잘하는 거라고요? 맞네. 맞아. 우리는 바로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리더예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에요. 아, 근데 오늘 전도사님한테 문제가 하나 생겼어. 아, 전도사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우리 친구들 혹시 좀 도와줄 수 있을까요? 도와줄 수 있다고? 알겠어. 그 문제가 뭐냐면 이거 뭐예요? 이거 블럭이에요. 전도사님 며칠 전에 선물을 받았는데 너무 많이 받았어. 그런데 도대체 이거를 어떻게 만들 줄을 모르겠어요, 전도사님이. 어떡하지? 이게 만들면 차가 될까? 이게 만들면 집이 될까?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봤는데 도저히 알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하면 좋지? 우리 친구들 좀 도와줄래요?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
아, 그거. 아, 먼저 설명서를 보라고요? 전도사님 봤어. 그 설명서 있었어요. 이런 거. 이런 거 말하는 거죠? 그렇구나. 이 설명서를 먼저 보면 블럭을 가지고 어떤 모양으로 만들 수 있는지 아는 거구나. 우와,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을 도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그런데 혹시 여러분 아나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떤 방법으로 해야 하는지 이 설명서와 같은 방법이 있는 거 혹시 알고 있었어요? 전도사님이 지금부터 알려줄게요. 어떤 방법이냐면 힌트가 있어. 짜자잔. 힌트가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 말씀, 성경 말씀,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맞아요. 이 성경 말씀에 오늘의 힌트가 있어요. 저는 따라 읽어볼게요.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히브리서 11장 30절 말씀. 아멘. 이게 무슨 내용일까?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그 성이 무너졌대요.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해요. 하나, 둘, 셋, 뿅! 이스라엘 사람들이 드디어 이스라엘의 리더가 누구였지요? 그렇지, 새로 바뀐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갔어요. 그런데 여기에 첫 번째 미션이 있었어. 그 미션은 바로 뭐냐면 이렇게 큰 성을 정복해서 승리해야 돼요. 그런데 이 성의 이름이 뭐냐면 따라해 볼까요? 여리고성. 이 성은 정말 정말 높고 정말 정말 크고 정말 정말 튼튼해요. 그런데 이 성을 어떻게 해야지 이스라엘 사람들이 정복할 수 있을까? 아, 총이 있으면 된다고요? 칼이 있으면 된다고? 근데 그런 거 없어. 아, 싸움을 잘하면 된다고요? 아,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 싸움 완전 못해요. 어떻게 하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리더가 누구였어요? 그렇지. 여호수아 아저씨가 너무너무 걱정이 많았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뭘 했을까? 그럼요. 여호수아 아저씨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어떡할까요? 하나님, 방법을 알려주세요. 라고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우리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셨을까요?
당연하지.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방법은 바로 이거였어요. 이 방법이 뭐냐면 너희들은 매일 한 바퀴씩 이 성을 돌아. 그런데 절대로 말하면 안 돼. 말하지 않고 며칠 동안, 6일 동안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7일 때에는 7바퀴를 돌고 앞에서 나팔 소리가 들리면 모두 함께 큰 소리로 와! 라고 외치면 이 성이 무너질 거야 라고 하나님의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어떻게 가능할까요? 정말 그렇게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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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소리 지른다고 해서 이 성이 무너질까요? 에이, 이 성이 어떻게 그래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도 있었겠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방법대로 이렇게 매일 한 바퀴씩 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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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조용히 말하지 않고 돌기 시작했어요. 첫째 날에도 쉿, 둘째 날에도 쉿, 셋째 날에도 쉿, 넷째 날에도 쉿, 다섯째 날에도 쉿, 여섯째 날에도 쉿, 일곱째 날에도 쉿 하고 성을 돌고 나팔 소리가 들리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맞아요. 소리를 질러야 돼. 그러면 전도사님이 하나 둘 셋 하면 우리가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정말 이 성이 무너질까? 하나 둘 셋! 와! 왜 안 무너지지? 아직 안 한 친구 있어요? 다시 한번. 하나, 큰 소리로 둘, 셋, 와! 라고 소리를 지르니까 정말 튼튼했던 여리고성이 와르르 무너졌어요. 누구의 방법으로 한 거죠? 맞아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방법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고 순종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튼튼한 이 성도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자기들의 힘으로 자기들의 지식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누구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는 누구의 방법으로? 맞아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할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도 승리할 수 있어요. 저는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해요. 와, 믿음만 친구들만 시작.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해요. 오, 잘하는데? 이번에 소망반 친구들 준비됐나요? 시작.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해요. 오, 이제 마지막으로 사랑반 형님들 시작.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해요. 이번엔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준비 시작 하면 할 거예요. 준비 시작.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해요. 이번엔 다 같이 조금 더 빨리 시작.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해요. 더 빨리 할 수 있다고? 시작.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해요. 그렇구나. 이번에는 정말 느리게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시작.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해요. 그렇게 하고 싶은 친구들 두 손 모으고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의 방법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에게 믿음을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 누구의 방법으로요? 그렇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승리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전도사님은 매일매일 기도할게요. 그럼 다음 주에도 또 만나요. 안녕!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내 꿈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내 꿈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제가 예방을 소개할 건데 축하해주세요. 안녕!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다음 주에 또 만나. 안녕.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사랑해.
우리 모두 하나 되어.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너와 함께 하시리라. 여호수아 1장 9절. 아멘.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